오늘 하세나 본문은 여호수아 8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겁내지 말아라. 군인들을 다 동원하여 아이 성으로 쳐올라가거라. 보아라, 내가 아이의 왕과 백성과 성읍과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다. 너는 아이 성과 그 왕에게도 여리고와 그 왕에게 한 것처럼 하고 오직 전리품과 가축은 너희가 가져라. 성 뒤쪽에 군인들을 매복시켜라. 여호수아가 군인들을 다 동원하여 아이성으로 쳐올라갔다. 여호수아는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을 틈타 보내면서 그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너희들은 성 뒤로 가서 성에서 너무 멀지 않은 곳에 매복하고 모두들 공격할 준비를 갖추어라. 나와 함께 있는 모든 군인은 그 성으로 접근하겠다. 아이성 사람들이 우리와 싸우려고 나오면 우리는 지난번과 같이 뒤돌아서 도망칠 것이다. 그들은 우리를 뒤쫓고 우리는 그들을 성 밖으로 이끌어낼 것이다. 그들은 도망하는 우리를 보고서 자기들끼리 지난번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고 말할 것이다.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하고 있던 곳에서 일어나서 그 성을 점령하여라. 주 너희 하나님이 그 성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성을 점령하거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따라서 그 성을 불태워라. 내가 너희에게 내린 명령이니 명심하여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보내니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성 서쪽 베델과 아이성 사이에 자리를 잡았다. 여호수아는 그날 밤에 군인들과 함께 잤다. 여호수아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군인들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그들 앞에서 아이 성을 향하여 쳐올라갔다. 그와 함께 있던 군인들이 모두 쳐올라가서 성 앞에 다다랐다. 그들은 아이 성의 북쪽에 진을 쳤다. 그와 아이 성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었다. 그는 5,000명을 뽑아서 아이 성의 서쪽, 베델과 아이 성 사이에 매복시켰다. 이렇게 군인들은 모두 성 북쪽에 본진을 치고 복병은 성의 서쪽에 배치하였다. 여호수아는 그날 밤을 골짜기에서 보냈다. 아이성의 왕이 여호수아의 군대를 보고 그 성의 장정들과 함께 서둘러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려고 모두 아라바 앞에 싸움터로 나아갔다. 그러나 그는 성 뒤에 그를 칠 복병이 있는 줄은 미처 알지 못하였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온 군대가 그들 앞에서 패하는 척하며 광야길로 도망쳤다. 그러자 성 안에 있는 모든 백성이 동원되어 그들을 따라잡으려고 여호수아의 뒤를 쫓았다. 그들은 성으로부터 멀리 떨어졌다. 아이성과 베델에는 이스라엘 군대를 추격하지 않고 남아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그들은 성문을 열어둔 채 이스라엘 군대를 추격하였다.
밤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돌보심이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여호수아 7장부터 시작된 아이성 공략과 관련된 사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7장에서는 아간의 범죄로 인해 이스라엘이 아이성에게 패배한 후 아간의 범죄를 처리하는 내용이 담겨 있지요. 7장으로 그 처리가 마무리되었고 이제 8장부터 다시 아이성을 공략하는 내용이 이어지는데 오늘과 내일 두 번에 걸쳐 살피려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두 대표적인 인물을 보게 됩니다. 한 사람은 엄청난 자만심을 가지고 있으며 군대의 사기가 드높은 자로 아이성의 왕입니다. 이 아이성은 매우 작은 성으로 그 군사력 또한 별 볼 일 없었던 성입니다. 그러나 앞서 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승리함으로 아이 왕과 그 군대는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큰 성읍 여리고조차 이스라엘의 진격을 막지 못했는데 이 작은 성 아이가 이스라엘을 패배시키고 물리쳤기 때문입니다. 아이 왕과는 대조적으로 또 낙담하고 절망하고 두려움에 빠져있는 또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는 여호수아입니다. 아마도 그 또한 큰 성읍 여리고와의 전쟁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하며 자만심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여쭙지도 않고 아이성을 깔보며 전투를 걸었다가 크게 패하게 되지요. 게다가 그 패배가 아간의 범죄 때문임을 알고 그와 그의 가족들을 죽이는데 이 일로 인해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사기는 바닥을 칩니다. 그러니 이때 여호수아는 좌절하고 낙담했으며 두렵게 떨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분명 이때 이스라엘이 아이와 한 번 더 전쟁을 했다면 이스라엘은 크게 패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하나님의 개입으로 역전되게 됩니다. 그 구체적인 결과는 내일 살펴보겠지만 그 과정에서도 상황이 점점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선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여호수아 및 이스라엘은 절망과 좌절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1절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승리의 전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토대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군대를 모으고 그들에게 전략을 설명합니다. 중요한 것은 아이와의 첫 전투에서는 스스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이제는 하나님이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다시 깨닫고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전략대로 복병을 두게 되지요. 이와 달리 아이왕은 자만심이 넘쳐 교만으로 나아갑니다. 그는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의 군대만을 바라봅니다. 그러곤 앞서 전투에서 승리했다는 생각만으로 이스라엘에게 다시 승리할 수 있다고 교만하게 생각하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거짓 패배를 깨닫지 못하고 그 유인책을 받아 성에서 멀리 나옵니다. 그것도 성문까지 활짝 열어놓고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 다루는데 이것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개입하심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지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하나님의 백성은 절망에서 소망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패배에서 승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대가 아무리 대단하고 강하며 사기가 드높아도 하나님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강하시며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아이와의 앞선 전투에서 자신들의 힘만을 믿고 교만해져서 하나님 없이 전투를 벌였습니다. 그래서 패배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아이왕 또한 자신의 교만함으로 패망하게 된 것을 봅니다. 반대로 하나님 앞에 겸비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이제 승리를 얻게 되지요. 이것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와 은혜를 맛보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잠언 3장 6절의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 바랍니다. 나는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는가? 그분 앞에 겸손한가? 혹 나의 힘을 믿고 교만해져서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지, 혹 그런 삶의 영역은 없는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렇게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그분을 인정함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지도해 주시는 길을 따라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우리 몸을 돌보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몸을 건강하게 돌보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